저리 가. 전 제가 욕하면서 운전할 줄 몰랐어요. <laughs> 하긴 목사님도 욕하려고 하는 거 내가 들었어. 스님도 욕해? <laughs> 아니, 제가, 제가 어릴 때, 어, 어릴 때 동네에 교회가 있었어요. 그리고 어린이들은 동네 교회에 한 번씩은 꼭 가잖아. 근데 그 동네 교회에는, 어, 하우스가 있었어요. 그리고, 어, 이만큼이, 하우스 안에 이만큼이 차고였고, 목사님이 차를 대는 차고였고, 어, 요 밑으로 이렇게, 어, 약간 이렇게 나사가 튀어나와 있는 쇠봉이 있어요. 철봉이. 그리고 밑으로는 단이 좀 낮아서 거기에 아궁이가 있었어요. 교회 이제 여기 사택이 있고 목사님 사택이 있고 교회 건물이 있었어. 어쨌든 그 온실 안에는 이렇게 철봉이 있었어. 이렇게 철봉이 근데 이렇게 나사가 스크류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거든요. 근데 애들이 맨날 여기 이렇게 붙잡고서 철봉, 그냥 학교에 있는 철봉에서 뛰어놀듯이 그렇게 뛰어놀았어요. 좀 높은 고지대 그 자갈밭 주차장에서 아래쪽에 아궁이로 이렇게 아궁이 있는 너, 아래쪽 거기를 이렇게 막 뛰어내렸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철봉놀이를 하고 놀았어요. 철봉을 잡으려면 그때는 키가 작았거든요. 약간 점프를 했어야 됐어. <laughs> 여덟 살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<laughs> 저리 가. 아니, 아궁이 안 빠졌어. 아궁이는 이쪽에 있었어요. 활활 불타는 아궁이 이쪽에 있고 우리의 진행 방향이 이쪽이야. <laughs> 동생이 지금 아, 웃기게 했어. <laughs> 아니, 아니, 끝까지 들어줘요. 그냥 이렇게 있잖아. 근데 내가 이렇게 점프를 해야지 이 철봉에 닿을 수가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점프를 했어. 근데 그때 당시에 내 다리의 탄력이 너무 좋았던지라 점프를 하면서 여기에 꿍 박았어요. 머리를 꿍 하고 박았어. 다른 애들은 안 박았는데 이거 제일 철봉에서 뛰어가지고 제일 멀리 뛰는 사람이 일 등 하는 그 놀이 있잖아요. 그거를 하려고 그러다가 내가 너무 너무 잘 뛰어가지고 꿍 하고 여기 박았다? 근데 너무 아픈 거야. 정말 머리가 어 너무 너무 아픈 거예요. 막 머리가 무슨 머리에다가 와사비 있잖아요. 머릿속에다 와사비 집어넣은 것 같은 그 고통. 머리가 계속 징징 울리고 아프고 매우, 매울 정도로 아픈. 근데 그 튀어나온 나사못에 하필이면 박은 거죠. 어, 나 머리 진짜 아파 이러고 있는데 잠깐 있었어. 막 엎드려 <laughs> 있었거든요. 쭈그리고 쭈그리고 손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정수리 부근이었거든요. 박은 데가 또 정수리 부근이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어이 나 너무 아파 이러고 있는데 친구들이랑 다 같이 있는데 갑자기 뭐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뭐가 떨어졌어, 바지로. <laughs> 근데 빨간 거예요. 빨갛잖아. 그러니까 목사님 아들이 같이 있었거든요, 거기에. <laughs> 어, 뚝배기 깨진 거야. <laughs> 놀다가 뚝배기 깨졌어, 교회에서. <laughs> 그러니까 아니, 애가 뚝배기가 깨져갖고 막 사색이 돼갖고 얼굴이 허해져갖고 가만히 어쩔, 어쩔 줄을 모르고 있으니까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아가야 너 괜찮니? 다쳤니? 어, 아, 목사님이랑 병원 가자. 괜찮을 거야. 그러는 거야. 근데, 근데 그때 이제 목사님도 놀란 거지. <laughs> 애가 멀쩡히 잘 있다가 잠깐 한눈판 사이에 뚝배기가 깨져버렸잖아요. <laughs> 엄청 놀라신 거예요. <laughs> 그때 당시에 이제 승합차를 몰고 다니셨는데 목사님께서 신도들을 실어 나르느라 승합차에 탔는데 나는 앞자리에 타고 뒤에 이제 친구들이 뒤에 이렇게 올망졸망 탄 거야. <laughs> 근데 목사님 여기 있고 내가 여기 있잖아요. 근데 목사님이 가면서 동네 의원에 가는데 <laughs> 아니 앞에 차가 뭐 어쩌고 운전을 잘못했나 봐. 그러니까 아이씨 저런 하다가 옆에 내 놀란 내가 타, 타 있는 거를 그때 자각을 하신 거예요. 어, 되게 어색하게 웃으시는 거야. <laughs> 어, 음, 음. <laughs> 운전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말을 끝을 흐리시더라고. <laughs> 어, 어, 그래서 갔어. 일단 의원에 갔어.